하나 물어봅시다. 야, 이거 2루트 3이라거든요, 거리가?
네.
그러면 얘 축이 뭐야? 우리 축 배우는, 축구하는 공식 배웠잖아.
는
마이너스 2
X는 마이너스 2,
마이너스 2a분의 b
a분의
그렇지, A가 1이고 B가 마이너스 4인가요?
마이너스 4.
2.
축이 그럼 2네? 그럼 여기 X는 2네요.
네.
됐죠? 자, 근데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2루트 3이래요. 이해되니? 야, 그럼 하나는 몇이겠니, 여기? 한 칸씩 한 칸씩.
죄송.
루트 3이네요. 됐어요? 그럼 이 점의 좌표가 어떻게 돼요? 2 더하기 루트 3. 오케이. 자, 그럼 여기는 2 마이너스 루트 3. 됐어요? 그러면 내가 얘를 우리 x좌표 구하려면 y에다 뭐 넣죠?
0.
0 넣죠? 그럼 0 넣는 순간 얘는 무슨 식으로 바뀌어요?
방정식.
완전.
방정식. 방정식으로 바뀌죠. 오케이? 이 선생님 교점이 이 방정식이 뭐랑 똑같다 그랬죠? 이 교점이? 교점이랑 근이랑 똑같다 그랬죠? 이해되나요? 그럼 얘가 교점인데 얘가 근이 되겠네. 맞죠? 그럼 결과적으로 K값 구하려면 얘는 무슨 자리예요? 두 근의 곱자리. 맞지? 두 개 곱하면 1인가요? 얘는 몇이냐? 3인가요? 이해되나요? 안 되는 사람. 넘어갈게요. <clears throat> 자, 정리하세요. <clears throat>